젊은 삼십 대가 국민의힘 당대표가 되면서 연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까지 우리나라 대통령 선거를 보면 당대표가 대통령 선거에 나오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이죠. 실제로 요즘에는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정치를 하던 과거와는 달리 세계적으로 젊은 정치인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는 추세이기도 합니다. 오스트리아에는 삼십일 세 제바스티안 쿠르츠 총리가, 뉴질랜드에는 삼십칠 세 저신다 아던 총리, 핀란드는 삼십사 세 산나마린 총리 등 해외에서 젊은 세대가 정치인이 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죠. 이는 우리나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십칠 세의 최연소 국회의원이 된 류호정 의원이 있고 얼마 전 당대표가 된 이준석 의원은 팔십오 년생으로 아직 삼십 대이죠. 어, 저랑 동갑이네요. 반갑다 친구. 물론 과거에도 젊은 정치인이 있긴 했었습니다. 이십육 세의 나이로 최연소 국회의원이 되어 대통령 자리에까지 올랐던 고 김영삼 전 대통령도 있었죠. 사실 지금까지 이렇게까지 젊은 정치인들이 화제가 된 시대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요즘 우리나라 상황을 보면 대통령 선거 나이를 낮추자며 공약을 걸기도 하고 젊은 정치를 내세우기도 하죠. 그 이유는 그만큼 정치에 대한 젊은 층들의 관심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삼십 대의 젊은 대통령이 나올 수도 있겠다는 기대감으로 대통령의 나이에 대한 관심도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대통령 출마 자격에는 나이 제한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사십 세 이상, 미국은 삼십오 세 이상, 프랑스는 십팔 세 이상, 필리핀은 사십 세 이상 등등 나라별로 나이 제한을 두고 있죠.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이 만 삼십구 세에 대통령 당선이 되었는데 이는 프랑스 역사상 최연소 당선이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럼 왜 대통령 출마 자격에 나이가 정해진 걸까요? 우리나라 대통령 출마 자격이 사십 세로 정해진 건 박정희 정권 때입니다. 선거를 통한 대통령 선출로 바뀌게 되면서 출마 자격에 대한 규정에 나이 제한을 두었죠. 그 이후에는 여러 가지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당시 박정희 대통령이 정권을 잡은 후였고 반대 세력의 젊은 세력이 많아 견제하기 위해 만들었다는 말도 있습니다. 또 사십 년 정도의 삶을 살아야 나라를 이끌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십 년이 지나면 강산도 변한다던데 뭐 산전수전 다 겪어봐야 한다는 말이겠죠. 이 규정에 관해서 이렇게 관심이 많았던 적은 헌법에 규정된 이후로 지금까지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그동안은 어느 정도 수긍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나라는 특이하게도 대통령이 바뀔 때마다 항상 이슈가 되고 있죠. 탄핵이나 구속 등등. 이처럼 국민들의 불신이 커진 상황이다 보니 대통령 자격에 대한 관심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근데 그거알아?